자, 장 시작됐죠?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봅시다. 여기 하이로닉이 올라오네요. 하이로닉 상승갭으로 훅 떠가지고 올라온 하이로닉 한번 봅시다. 음봉으로 갔죠? 양봉으로 전환될 때 보셔야 됩니다. 자, 봅시다. 요거 바이버 컴퍼니 어제 음봉남에 양봉인데 양봉으로 상승갭으로 갔다가 상승갭으로 갔다가 다시 음봉됐다가 양봉이죠. 그때 딱 타점 자리라고 그랬죠. 지오 뭐야 이거 여러분들 차트 보십시오. 차트가 안 보이네. 자, 봅시다. 자, NPC가 어제 음봉이었는데 일단 봅시다. NPC 상승갭으로 먼저 출발한 종목을 보라고 그랬죠. 자, 네오위즈 하방을 닫아야 됩니다. 하방 안 닫으면 안 돼요. 버키스튜디오. 자, 일진파워가 위에서 시작하는데 이게 여기서 음봉을 주는 자리인데 아니면은 슈팅 자리 아니면 음봉인데 일진파워 자리가 슈팅 자리 아니면 음봉 줄 수 있는 자리인데, 자, 일진파워 이건 체결 강도 봐야 됩니다. 버키스튜디오 있고 신원종합개발 어제 <laughs> 음봉을 주고 오늘 양봉, 어제 여기서 계속 22평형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음봉을 주고 안에서 양봉을 주고 오케이. 어디였어? 여기 어디 있나? 일진파워 신원종합개발. 그래, 하이로닉 너가 가자. 너가 비중도 높고 많이 가지고 오래 기다렸는데. <clears throat> 야, 임마.
여러분들 여기서 쭉 이렇게 하면서 지금 계속 차트를 추적을 하고 있잖아요. 차트를 추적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도 추적을 하셔야 돼요. 아니 차트를 귀신같이 보는 무적고수도 차트를 계속 추적하면서 가는데 여러분들은 무슨 뭐 차트를 계속 추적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차트를 빨리 익히고 눈에 들어와요. MPC 며칠 전부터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냥 들어가면 된다고. 편안하게 들어가 기다리면 된다고. 이런 자리에 들어가야 여러분들 박규 씨 계시나? 계속 그 손절 많이 된다고 그러지 말고 타점 자리를 고려를 해요. 타점 자리를 느껴야 됩니다. 갤럭시아 SM 합니다. 갤럭시아 SM. 갤럭시아 SM. 오케이. 오케이는 아닙니다. 갤럭시아 SM 보라는 거예요. 여기에. 윗꼬리 달고 음봉 주고 양봉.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여기 체결 강도 안 붙었죠. 체결 강도가 붙으면서 올라가줘야 됩니다. 버킷 스튜디오가 힘내네. 버킷 스튜디오 안 올려드렸나? 올려드린 것 같은데? 올려드린 것 같은데? 있네. MPC 같은 경우에 얼마나 자리가 편안한 자리입니까? 여기 편안하게 여기 딱 보고 있다가 1차로 매수 딱 하고 툭 떨어진다 이래 음봉으로. 그럼 thank you. 딱 받아먹는 거죠. 씨, 이놈 자식 어제 상가하고 씨 위에서 출발해버렸네. 다 잘라버렸네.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붕 떠가지고 상한가 주고 여기 가는 거 뭐 또 상한가 갈 수도 있지만 이거 먹겠다고 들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꾸 올라가야 돼요. 그럼 편안하게 그냥 저는 어제 여기 다 잘라버렸는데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 먹은 게 있잖아요. 먹은 게 있기 때문에 오늘 이런 거 그대로 시가에 바로 따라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런 걸 먹겠다고 그냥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장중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를 뭐라고 했죠? 뭐로 들으면 안 된다. 이런 거, 제일테크노 이런 거는 아예 보지를 말아라. 이거. 삭제. 보자, 이게 왜 이거는 왜 다시 이 연봉을 주네? 지니언스, 지니언스가 상승 우리가 조금 눈을 뜨는데, 지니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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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담이 오케이. 지니언스. 이거 상승장으로 출발하면 종목이 초반에 많아져가지고. 자, 버킷 스튜디오가 스틱 나왔죠? <clears throat> 자, 램테크놀로지가, 램테크놀로지 어디 갔어? 램테크놀로지. 램테크놀로지. 오씨, 오씨, 야, 요거 밑에 걸, 밑에까지 안 되고 좀 이야기를 해주지. 여기 밑에 안 보인다고. 램테크놀로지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램테크놀로지. 제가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여기 들어가 손절당하고 다시 여기 추매해가지고 여기서 익절하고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 이놈 초기 강도도 있는데 왜 음봉으로 가는 거야? 네오위즈. 네오위즈 너는 일단 올라가 있어라. 뭐야, 갤럭시아에서 너도 일단 올라가 있어라. 체결 강도가 일진파워, 일진파워 요건 이 자리가 올라가 있을 자리가 아닌데 너는 여기 대기. 너도 일단 대기. 청담러닝 같은 이는 이렇게 음봉을 팍팍 주는 놈을 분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음봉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버킷 스튜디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올라왔죠. 지금 여기 올라왔습니다. 여기 22평을 돌파를 하고 있죠. 버킷 스튜디오 들어가신 분 있습니까? 너도 일단 음봉이 있으니까 너도 여기 조금 올라가 있어라. 양봉 나오면 너 여기다 여기 뭐 일진파워 뭐 체결 강도가 이리 약해. 그래도 뭐야 이거 지워. 너도 대기. 일진파워 너도 일단 올라가라. 보니까 체결강도 떨어지면 안 된다. <clears throat> 하이로닉 이놈이 훅 안 가고 뭐 결정하네.
지니언스, 뭐 지니언스? 꼴리 들은 것 같은데. 진양홀딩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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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양홀딩스. 재밌네. 진양홀딩스 내려와. KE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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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2, 2, KEC 내려와. 지오 요거 모르겠다. 저기 요 올라가 있어.
이거 삭제. NPC가 이게 툭 하면 떨어져 줬어야 좋은데 이게 툭 떨어지면 thank you 하고 딱 받아버려야 되는데. 보자, 여기 여기다 하나 입력을 시키다. 11425 입력시켜놓고 지지를 받는가 안 받는가를. 이렌텍이 뭐지? 이렌텍이 어디에서 이렇게 이렌텍, 오케이, 이렌텍 양봉전환 하네요. 이렌텍이 원래 이렇게 밑에 있다가 여기 상승갭으로 딱 출발하면 이 자리가 뭐라고 그랬으면 슈팅 자리라고 그랬죠. 슈팅 자리. 그래서 여기 돌파 검색식에 딱 걸리는 겁니다. 이게 여기는 버킷스튜디오는 여기서부터 길목에서 또 올라가는 거고, 이렌텍은 요 밑에 있다가 오늘 상승갭으로 딱 출발하는 여기가 뭡니까? 돌파 수익. 여기 상단이 저항라인입니다.
그래서 하단에서 잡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